한 달에 한 번 습관적으로 사용하는 건데 여간 신경 쓰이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네, 바로 생리대 이야기인데요.
네. 네.
여성 1인당 평생 사용하는 생리대는 12,000여 개 정도라고 합니다. 건강보다는 편리함 때문에 일회용 생리대 많이들 이용하시는데요. 우리가 모르고 사용하는 생리대의 비밀을 파헤쳐봤습니다. 최근 인터넷을 뜨겁게 달군 충격적인 동영상. 생리대를 실험한 동영상에는 일회용 생리대의 유해성을 보여주는 내용이 담겨 있는데요. 커피 용액을 붓고 생리대 안쪽 면을 뜯어봤더니 의문의 알갱이들이 뭉쳐 있습니다.
아, 이게 뭐예요? 그동안 속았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어떠세요?
속았다.
자, 과연 이 알갱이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생리대 속에 숨어있는 진실을 알려드립니다. 일생의 5분의 2, 한 사람당 40여 년 동안 사용하는 여성들의 필수품 생리대. 한마디로 여자에게서 뗄래야 뗄 수 없는 생활 필수품일 수밖에 없는데요. 자, 그런데 간편함과 높은 흡수력 때문에 사용하는 일회용 생리대가 우리 몸에 유해할 수 있다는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살이 짓무르는 느낌처럼 이렇게 가렵거나 아니면 빨갛게 부어오르거나 그런 좀 많이 느꼈어요.
뭐 냄새가 좀 난다든가 피부에 좀 약간 이제 빨갛게 발진 나는 거.
발진처럼.
좀 냄새 악취 때문에 제가 괜히 냄새가 나는 것 같고.
자, 이런 게 일부 사람들만의 문제일까요? 제작진은 생리대 사용 실태에 관한 설문지를 10대에서 50대, 총 100명의 여성들을 대상으로 조사해봤는데요. 자, 100명 중 88명의 여성들이 생리대 때문에 불편함을 느낀 적이 있다고 대답을 했고, 자, 그중 가려움증과 피부가 짓물렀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자, 이에 대해 관련 업체는 어떻게 생각을 할까요? 아무 문제 될 것이 없다는 업체 측, 과연 사실일까요? 생리대의 표시 성분을 살펴보니 고분자 흡수체라는 성분이 사용되고 있는데요. 이 고분자 흡수체란 가루 상태에서 물을 흡수하게 되면 젤리 상태로 부피가 커지게 되는 성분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어떤 원리로 작용하는지 실험을 통해서 확인해봤는데요. 실제로 여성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이 생리대, 시중에서 유통되는 네 가지 종류를 저희가 준비를 했는데요. 이 실험을 통해서 어떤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나요?
성분을 파악하기 위해서 먼저 이 커피를 생리대에 부어서 그것이 흡수되는 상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개의 제품 모두 순식간에 커피가 흡수되는 높은 흡수율을 보였는데요.
자, 그리고 2시간이 지난 후 생리대의 겉을 잘라 생리대 안쪽 면을 확인해봤습니다. 자, 그랬더니 이전에는 보이지 않았던 알갱이들이 뭉쳐있는 것을 볼 수 있었는데요. 자, 보이십니까? 더 자세하게 보기 위해서 긁어봤는데요. 뭉쳐나오는 알갱이들이 엄청 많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는 또 다른 방법으로 실험을 해봤는데요. 각 업체별로 준비한 4개의 생리대를 물속에 직접 담궈봤습니다. 이 뭉글뭉글한 알갱이들이 보이시죠? 이것이 바로 고분자 흡수체라는 성분입니다.
예, 수용성 폴리머라 하면은 이 물을 흡수하는 그런 성질을 갖고 있고, 적게는 뭐 10배에서부터 크게는 100배 이상 부피가 증가할 수 있는 그런 성질을 갖고 있으면서 부피가 증가하면서 그 내부에 물을 함유하는 그런 특성을 갖고 있어서 이런 그 패드라든지 또는 뭐 아기용 기저귀 그리고 기타 뭐 흡습제 등 수분을 빨아들여야 하는 용도가 필요한 곳에서는 널리 다 쓰이는 그런 재료라고 볼 수 있습니다.
꼭 커피 때문에 그런 건 아니고요.
쉽게 말해서 옷장에 넣는 습기 제거제와 같은 성질의 성분. 자, 이것은 눈이나 입에 들어갔을 경우 수분을 빨아들이기 때문에 특히 주의를 해야 한다고 하는데요.
이상할 것 같아요.
왜, 어떤 점이?
아무래도 저 피부에 닿는 부분이고 또 중요한 부분이다 보니까 그런 느낌이 들죠. 좀 지저분하고. 생각보다 이렇다니까 너무 충격적이죠. 네. 한 달에 한 번씩 쓰는 건데. 예. 역겨워.
역겨워요? 왜요?
이거 쓰면 몸이 안 좋아질 것 같아서.
혹시라도 여성의 가장 민감한 부위에 닿게 될 경우 아무런 문제점은 없는 걸까요?
생리대에는 고분자 화합물이 들어있습니다. 이 화합물들은 이 액체 성분을 잡아두는 흡착제 역할을 하게 되는데, 생리대를 오랜 시간 착용했을 경우에 이 흡착제들이 조금씩 빠져나와서 외음부라든지 피부에 닿을 수가 있습니다. 아울러서 질 안으로 스며들 경우에 질건조증이 올 수도 있습니다.
최근 일회용 생리대는 흡수력을 높이고 두께는 최대한 얇게 하는 것이 추세인데요. 흔히 우리가 하얗고 흡수율이 높다고 생각하는 생리대는 그 속에 함정이 숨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기능에 따라 추가되는 성분이 자세히 표시되지 않기 때문인데요.
제조 제품의 제조와 관련된 성분 이런 것들은 모두 기업 비밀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그런 것들 세계 중간에 동일하고 유사한다 하더라도 티가 안 나거든요.
자, 그런데 취재 도중 제작진은 한 여성용품 회사에서 근무하는 제보자에게서 충격적인 얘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기본적으로 나가고 그래서 좀 흡착제,
깨끗하고 새하얗다고 안전할 거라 생각하면 오산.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염소 표백이나 또 다른 화학 물질을 첨가해야 하는데요. 때문에 일반적으로 흡수량이 높고 하얀 생리대가 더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하면 잘못된 생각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생리대를 연소시켜 보았더니 정도의 차이는 있었지만 일회용 생리대인 4개의 제품 모두 연기와 함께 연소가 잘 되는데요. 불에 타며 석유처럼 뚝뚝 떨어지는 화학 물질과 역한 냄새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에 비해 일반 면 생리대를 태워봤더니 일회용 생리대와는 다르게 종이처럼 깨끗하게 타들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활활 타오르는 일회용 생리대와는 많은 차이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화학적인 성분이 많이 들어가 있을 때 인화성이 좋고 천연 재료인 면이나 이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물로 흘러내리지는 않고요. 자체적으로 자기가 타기는 연소돼서 그대로 재료 고형 성분으로 남는 그런 특성을 보이게 됩니다.
연소가 돼서 그냥 이 고형 성분은 연기가 높이 솟구친다는 얘기인데요. 최근 전문가들은 일회용 생리대에 쓰이는 화학 흡수제와 합성 섬유가 여성의 몸에 좋지 않을 것이라는 지적을 하기도 하는데요.
생리대를 오래 착용함으로 인해서 그 외음부 쪽에 발진이 있다든지 아니면 가려움증 또 짓무름 같은 현상을 보이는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지는 생리대는 의약품이 아닌 의약외품으로 분류되어 식약청의 허가만 받을 뿐 유해물질에 대한 검사는 따로 받지 않고 있는 상황.
흡수율이 무게의 어느 정도가 돼야 된다. 독성 화학물질은 사용량을 과도하게 사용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정도의 내용만 있습니다. 업체에서는 여성 질환의 직접적인 원인으로 생리대는 아니라고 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먼저 정부 차원에서 할 수 있는 일이라면 정말로 이것과 여성들의 건강과 여성들의 질환이 아무런 연관이 없는 것인지를 먼저 연구를 해야 되겠고요.
깨끗함과 편리함만 강조하는 일회용 생리대, 좀 더 명확한 안전 근거와 기준을 제시해 여성들의 불안감을 해소시켜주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좀 불안하신 여성분들을 위해서 생리대를 좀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관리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일반적으로 일회용 생리대는 한 번 사용하시면 4시간이 가장 안전한 시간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넘어가지 않도록 하시고요.
네.
또 뒷부분에 이 제조일이 적혀 있는데요. 유통기한은 3년이라고 하니까 이것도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실제로 실험하는 걸 눈으로 보니까 겁이 나고 걱정도 되고 그러는데요. 옛날에 왜 우리 어머니들은 직접 이렇게 면으로 만들어서 사용을 하셨잖아요.
그렇죠. 네.
건강에 좋은지 알겠지만 하시겠어요? <laughs> 시간이 없어서 어디 이 편리함 때문이라도 이게 일회용 생리대를 많이 쓰게 되는데 좀 건강을 생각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을 갖.